참 어쩌다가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슬픈 나라가 되었을까요? 아니, 세상에 살다 살다가 기네스북에 올리겠다고 국가 세금으로 비행기 타고 까질러 댕기는 연놈들을 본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뭐 41명을 만나서 악수하고 왔다고요? 아마 만나서 악수한 사람 이름, 얼굴 한 명도 모를 겁니다. 네. 아마 사진 갖다 보여주면 아니 내가 언제고 만났어? 아마 이럴 거예요. 틀림없이. 머저리 같은 새끼. 머저리! 윤석열을 끌어내라! 머저리! 윤석열을 다 도와라! 네, 우리 김성태 선생님 모시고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제가 이 정권 들어서서 할 일이 없어가지고 잠시 동안 사상가가 <laughs> 되어가지고 공산주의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봤었습니다. 그걸 요즘에 하도 그 집권당에서 공산주의, 공산주의 여길래 여러분들이 혹시나 착각하실까봐 <laughs> 공산주의와 공산주의 차이점을 한번 설명해 보려고 제가 창시한 공산주의와 차이점을 한번 설명해 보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래서 공산주의 하면은 떠오르는 사람들이 있죠. 마르크스, 엥겔스, 또 스탈린, 레닌 이런 사람이 떠올라서 한번 찾아보니까 공산주의란 도대체 무엇인가 하고 찾아보니까 사유재산 대신에 재산의 공유를 통해서 계급 없는 평등 사회를 구현하려는 그런 사상이라 이렇게 인터넷에 써 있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얘네들이 공산주의를 자꾸 나쁜 인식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생각해 보니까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제 공산주의 하면은 떠오를 사람들을 제가 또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공산주의에는 윤뚱, 김줄리, 그 다음에 최언순, 한가발, 그 다음에 한청수, 그 덕순가 청순가 그래요. 그 다음에 원혜룡, 이런 사람을 떠올리게끔 제가 창시를 해봤어요. 근데 이 공산주의는 어떤 사상을 말하느냐 하면 자신의 사유재산을 위해서는 딸, 사위, 공무원을 이용하는 것은 물론 모든 수단과 방법을 통해서 사기, 권리 남용, 사문서 위조 등 불법을 밥 먹듯이 사용해서 부를 축적하고 같이 사업하던 사람들은 모두 감옥에 보내고 자유를 외치며 다른 사람이 공산주의는 자유를 외치며 다른 사람이 자유를 외치면 너는 안 된다고 억압하고 평등을 외치며 빈부격차를 심화시키고 평화를 외치며 전쟁 잘하는 미국 앞에 서서 맨 앞에 서 있다고 자랑하고 정의를 말하면 빨갱이라 뒤집어 씌우고 구속시키고 세대 갈등, 노사 갈등 부추기고 나라의 대형 참사다 하더라도 책임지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언론 장악에 일가견 있는 놈들만 뽑아서 모든 언론을 자기 앞에 줄 세우리 하고 대화나 타협은 줄리가 키우는 개한테 던져주고 악성 민원에 교사들 다 죽어나가도 모른 채 하고 물가가 폭등해서 불만을 토로하면 공산 전체주의라는 해괴한 논리를 만들어 빨갱이라 몰아붙이고 백주 대낮에 시내 한복판에서 칼부림 나면 옳지 잘됐다 하고 장갑차를 몰고 나와 국민들 불안케 하고 자기 나라 본토에서 핵폐수 바다에 쏟아내면 우리 국민이 주인인 나라에서 낸 세금을 괜찮다, 과학적이다 홍보하는 데 낭비하고 입만 벌리면 구라친다 해서 입벌구라 조롱해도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입만 해 하고 다니는 게 공산주의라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세 번째로 공산주의 하는 나라에서는 공산당을 만들어 운영하고 있는데 제가 창안해낸 공산주의를 좋아하는 사회에서는 국혐의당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공산주의를 좋아하는 대표는 국혐당 놈들은 다 쥐약 먹은 놈들이기 때문에 좋아하지 않는다 말하죠. 그리고 자신이 만약 대통령이 되면 자신은 대통령 노릇하기 싫고 그냥 총장하던 버릇대로 술이나 마시고 노래나 하고 누가 뭐라 하면 똘마니 시켜서 압수수색이나 하겠다 말합니다. 그리고 대통령이는 마누라를 앞장세워 자기가 사놓은 땅 앞으로 똘마니들 시켜서 고속도로 놓으면 내 앞날이 탄탄대로 아니겠느냐고 꼬시는 주특기를 발휘케 하고 주가 조작했던 거 덮어버리고 줄리가 누구인지 생각 안 난다 사기치게 하고 마누라와 친한 애는 무슨 짓을 했든 능력이 있던 없던 거짓말로 인생을 살아왔던 말든 자기와 비슷한 사람들 모두 모아다 장관 자리 하나씩 딱 안겨주며 내가 싼 똥 열심히 치우고 충성스러운 하인으로 거듭나가라 해도 그저 좋아서 홍해 홍해하고 하는 게 공산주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라는 것을 설파하기 위해 저희 뇌피셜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유의할 점은 공산주의는 백과사전에 등록되어 있지만 공산주의는 그 어디에도 설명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누구나 자신만의 뇌피셜로 생각하고 논리를 만들어서 표현해 볼 수 있다는 차이점이 있다는 거, 그거 꼭 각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보내주세요. 예.